안녕하세요. 오늘은 손가락 오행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오행처럼 손가락도 다섯 개가 있어요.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소지 순서대로 목, 화, 토, 금, 수. 필요한 오행이 있으시거나 부족한 오행을 보충하기 위해서 손가락을 지압해주기도 하고요. 주로 반지 개운법이라고 해서 필요한 오행이 있을 때 금반지로 필요한 기운 손가락에, 예를 들어 토기운이 사주에 많이 필요하다 하면은 중지에 금반지를 껴주는 거예요. 반대로 너무 기운이 많아가지고 좀 빼주고 싶다 하면은 이 은반지를 활용해서 너무 많은 이런 기운들, 나에게 부정적인 이런 기운들은 설계시켜 줄 수 있습니다. 금기운이 너무 많아서 날카롭다! 약지에다가 은반지를 껴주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과 관련해서도 배탈이 났다 하면은 토기운과 관련되는데요. 이제 사혈침 가지고 중지를 찔러주시면 토기운의 문제가 순간적으로 풀리는 경우가 있고요. 열이 너무 많이 나고 머리가 너무 많이 아프다 하면은 이제 화기운의 문제라 검지를 사혈침으로 톡 따주시는 겁니다. 손가락 오행 유용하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